이 프로그램은 KBB 한국불교방송, 방송포교 후원단체 천불회의 소중한 후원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설화는 떠도는 구름 같아서 확실한 근거를 찾기가 쉽지 않다. 그러나 민족의 숨결과 애환이 담겨있는 우리의 설화는 지속적으로 보존되어야 한다. 도서출판 미래문화사 한국 불교 설화를 찾아서 사찰이야기. 설화란 역사적 사실과 그 시대 민중들의 염원이 자연스럽게 융화되어 만들어진 이야기이다. 사찰의 문화는 스님이나 불교인들만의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 모두의 문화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민중을 떠나서는 애당초 탄생될 수 없는 것이기에. 그래서 마땅히 모두 함께 공유해야 한다. 엮은이 서문성. 안녕하세요. 사찰이야기 권서현입니다. 한국 불교 설화를 찾아서 시리즈 제1권 사찰이야기는 우리나라 사찰 40여 곳에 얽힌 흥미로운 설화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아울러 그곳의 역사도 함께 소개하며 사진을 풍부하게 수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사찰이야기 강원도 평창군 오대산 월정사 첫 번째 이야기 시작할게요. 오대산 월정사 소재지 강원도 평창군 진부면 동산리 오대산. 소속 대한불교 조계종 제4교구 본사. 서기 636년 당나라로 들어간 자장율사는 중국 오대산 문수보살 석상 앞에서 7일 동안 기도하였다. 기도가 끝날 무렵 노승 하나가 홀연히 나타나더니 부처님의 사과와 발우, 불사리를 전해주면서 신라 땅의 오대산에 일만 문수보살께서 머물고 계시니 찾아가라 당부하였다. 그러나 자장율사는 바로 귀국하지 못하고 6년 후 귀국하려 하자 그곳 태화지에 살고 있던 용이 나타나 전에 만났던 노승이 문수보살이라고 일러주었다.
자장은 귀국 후 오대산을 찾아 임시로 초암을 짓고 7일 동안 머물렀지만 음산한 날씨가 계속되어 뜻을 이루기 어려워 사리만을 모셔놓고 하산했다. 그리하여 월정사는 그 다음 해인 643년 신라 선덕여왕 15년에 창건되었다. 월정사라는 이름의 유래에 대해서는 오대산 동대에 해당하는 만월산과 서대 장령산 아래 수정암에서 각각 가운데 자리 뽑아 월정사가 되었다는 설과 월정사 자리가 달의 형국을 이루기 때문이라는 설, 또 동대 만월산의 정기가 모인 곳에 자리 잡았다 해서 붙여졌다는 등 의견이 분분하다. 자장율사 후임으로 신효거사가 머물렀다. 그 뒤 수다사의 유연이 머무르면서 큰 절로 이루었다. 고려와 조선시대에 불에 타 중창하고 중건하였으나 한국전쟁 때 작정산 이후로 국군이 소각하여 폐허가 된 것을 1964년 탄허 스님이 중건한 이래 계속하여 불사를 하며 오늘에 이르고 있다. 오대산은 5대, 즉 주봉인 기린봉, 장령봉, 상왕봉, 지로봉, 만월봉 등이 편편한 누대를 이루고 있어 붙여진 이름이다. 자장율사는 황룡사 구층석탑의 조성이 끝나자 중국 오대산에서 문수보살로부터 지시를 받은 성지를 개산할 시기가 왔다고 판단하고 제자들을 불러 말했다. 내가 중국 오대산에서 문수보살 진신을 친견했을 때 문수보살께서 감방 명주지방 태백산맥의 오대산에 5만 위의 진신부처와 10만 보살들이 머물 자리가 있으니 그곳에 개산하여 말세 중생의 귀의처가 되라고 하셨다. 그래서 지금 오대산으로 떠나고자 하니 너희들은 여기서 열심히 수행하고 중생을 교화하려라. 아닙니다. 저희들도 스승님을 모시고 동참 수행하겠습니다. 제자들의 뜻이 이러한지라 함께 오대산에 도착해서 자장이 말했다. 문수보살의 진신께서 거주하는 곳에 당도하였구나. 정말 신비롭고 절묘한 명산이로다. 이러한 성지를 왜 이제 찾게 되었을까? 이번에는 84,000법기보살을 모두 친견하고 공양을 올려야겠다. 일행은 문수보살을 친견하기 위하여 오대산의 제일 높은 북대 상원산에 올라가 3.7일을 지내기로 했다. 그렇게 상원산에서 꼭대기에서 정진을 시작한 지 10여일이 지나자 노스님 한 분이 나타나 말했다.
스님들 이곳에 잘 오셨습니다. 자장의 제사 원스님 노스님께 말했다. 우리는 문수보살님을 친견하고 이곳 오대산에 계산을 하기 위해 여기서 정진하고 있는 중입니다만 이곳은 문수보살의 거주처가 아니오. 그분은 중대 지로산에 계시오. 그런데 노스님은 누구십니까? 나는 석가모니불을 모시고 도를 닦는 나한이오. 말을 마치자마자 노승은 홀연히 숲속으로 사라졌다. 원승이 자장에게 말했다. 스님, 문수보살은 중대에 계신다 하오니 지로산으로 가시지요. 나는 오대산의 오대를 돌면서 84,000의 보살님과 부처님을 친견하고 중대로 가마. 그럼 스님, 저는 먼저 중대에 가서 문수보살을 친견하고 스님이 오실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너희들도 문수보살을 친견하고 싶으면 원승 스님을 따라가거라. 그렇게 해서 원승 스님과 제자들은 모두 문수보살을 친견하기 위해 떠났다. 우리는 설화가 탄생한 당시의 민중들이 지녔던 생각과 문화를 이해하고 그 속에 담겨있는 의의를 살려 교훈으로 삼으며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